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떨어질 때, 어, 요, 요 날이 사월 오일이죠. 사월 오일 이후로, 그 다음에, 어, 사월 삼십일, 이십구일 요 날, 그죠? 결론적으로 하면은 요렇게 떨어진 거예요. 떨어지면서, 어, 조정을 준 거죠. 근본적으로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요 박스권. 요 박스권에서, 어, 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어, 우상향 추세선에 요 걸쳐가는데, 어, 우리는 요 우상향 추세선을 지금까지 아주 잘 버텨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에, 여기서 올라와 주기를 비트 대망은 여러분 귀에 귀딱지가 아, 완전히 뭐, 어, 안도록 주구장창 막 박히도록 얘기를 해왔죠. 요, 요 추세가 아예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주요, 어, 세력들이, 예, 어, 이 구간을 잘 받쳐주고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실제로, 어, 조사를 해보니까 주요 세력들이 이, 이 구간을 받치고 있는 게, 에, 현실이었죠. 그리고, 어, 불과 며칠 전에, 에, 코인 동향의 이제, 에, 뉴스를 보니까 또 실제로 그러했습니다. 어, 우리가 예측도 하고요, 차트를 보고도 얼마든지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해줄 수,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차트를 보면 안다. 차트를 보면 여기를 강하게 지지해주는 몇 달 동안 했다. 이제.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올려줄 때 떨어지면 강하게 올리는 이런, 이런 세력들, 여기서 말아 올려서 요, 여기 추세를, 우상향 추세를 지지해서 올려주고, 다시 떨어지면 강하게 올려주고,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말아 올려버리고, 올려, 올려버리고, 올려서 했죠. 그래서 요, 여기, 요 구간, 우상향 추세선 여기가, 여기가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돌파해서 하락을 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 왜? 주요 세력들이 우상향 추세선 여기 이 구간을 지금까지 바닥으로 보고, 바닥으로 보고요. 전, 지난 일월 이십이일 이후로 해서 계속 어, 바닥으로 다지면서 우상향을 하면서 바닥으로 보고요. 인접해오면 올려줬죠. 그래서 지난 일월 이십오일, 이십이일 이후에서는 어, 상승을 준 거죠. 상승. 이렇게 상승을 줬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우리가 생각하는 중요한 저항 구간, 지지 저항 구간을, 지지 저항 구간을요, 일월 이십이일 이후로 올려주면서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떨어졌죠. 이 차 지저 구간을 마찬가지로 돌파해서 어, 올리지는 못했지만 하락을 해도, 그래서 저항은 계속 일정 구간에서 어, 올리면 일정 구간에서 어, 올리지 못하고 떨어지지만 바닥은 그 상승을 시켰다는 얘기죠. 세력들이 이 작업을 해왔다. 그래서 상승 견인을 시장 상황이 나아지기만 하면은 이제 올리려고 하는 거죠. 실제로 요 기간 동안에 올리려고 시도를 했죠. 일월 이십이일 이후에서 요때 아주 일 차, 일 차 시도를 했었고요. 이 차 시도는 이제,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저 십일월 구일 팔천이백칠십만을 찍고 이후에 올해 일월 이십이일 날 사천이백육십이만 구천 원에서 반등을 줘서 어, 올려서 이후에서 일봉상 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아까도 말씀드린 일 차 지지 저항 구간을 돌파한 어, 요날 삼월 이십육일 요때 최초로, 최초로 요, 저, 지지 저항 구간을, 지저 구간을 돌파한 날, 요날 어, 거래량이 연속으로 발생을 터졌죠. 삼월 십삼일 이후에서 삼월 이십팔일까지 올려서요. 이 차 지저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떨어졌죠. 요때 우리는 돌파하지 못하면 조정을 줄 거랬죠. 조정 주고요. 일 차 지저 구간에서 반등해서 올라갈 거랬죠. 우리가 요때, 요 당시에 여기다, 요 당시 올라가 올릴 때 올리면 여기에 받쳐서 여기에 저항받고 떨어져서 조정 주고 갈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죠. 결국은 여기를 요때가 두 번째죠. 요때가. 요때 시도했었고요. 요때 시도했었고요. 시도해 못 올려줘. 요거를요, 요, 요, 요런 얘기를 외국의 전문가가 얘기한 거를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어, 오늘 제가 발견했는데요. 오늘 발견한 거를 쭉 찾아봤습니다.
지난번에 며칠 전에 이분이 어, 근자에 들어서 어, 이런 유사한 얘기를 한 게 이, 이 한, 이분이 했더라라고 얘기 들은 적이 있죠. 그래서 그분의 자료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 어, 굉장히 예, 어, 우리가 닮아 있더라. 그래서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때 어, 올려주지 못했죠. 어, 올려주지 못한 게 여자, 이게 이제 그거죠. 우크 사태죠. 똑같다. 이게 우크 사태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때문에 그랬다. 요 일 번, 요 일 번은, 일 번의 원인은 이제 우크라이나죠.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평화유지군으로 해서, 어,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영토를요, 어, 친러 성향의, 에, 세력들한테, 에, 어, 독립을 선을 유지, 이제, 그 지지를 해줬죠. 그러면서 이제 친러 성향의, 이, 이 성향의 정부군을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평화유지군을, 평화유지군이라는 이제 명목으로 이제, 어, 우크라이나 땅을 이제 진입을 한 때죠, 요때가. 그때가 이제, 예, 요때죠, 요때. 요때. 어. 그러니까는 일월 이십이일 이후에서 우리가, 어, 요 당시 실제로 타고 내려온 요, 요 실제로 타고 내려온 마찬가지로 <laughs> 작년 십일월 구일 날 팔천칠백, 팔천이백칠십을 찍고 내려온 일봉상 추세선이 요, 여기입니다. 실제로 타고 온 추세선 요놈. 요거를 돌파한 이후에, 어, 이후에요. 돌파한 이후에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 여기 지지저항 구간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나 여기, 예, 여기서, 어, 올려서요. 여기, 요, 여기 아니면 여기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를 뚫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을 거라 했는데요. 요때 정확하게 조정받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 요, 요 구간이냐, 요 구간이냐를 따졌는데요. 여기를 받치고 올려줬죠. 그때 요때. 못 올려주고 떨어진 요 구간이 이제, 어, 우크 사태죠. 우크 사태. 우크라이나, 어, 전쟁 사태가, 어, 여기죠.
<clears throat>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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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때가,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수일 내에 에, 러시아가 침공한다는 거 했을 때, 그래서 하락을 했고요. 요때가 이제 실제로 우크라이나 사, 이제 전쟁 사태로 해서, 어, 이렇게 하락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당시 이제 얘기 드린 게 전쟁으로 인해서 일어난 하락이 여기 요, 요 하락은 원인은 명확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오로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하락을 보였는데요. 실제로 요 하락률은 이제 그렇게 높지 않았다. 하락이 세지 않았다. 그럴 수밖에 없던 원인도 우리가 얘기 드렸죠. 어, 초강대국인 러시아가 전, 우크라이나를, 어, 점령하는 건 시간적인 문제다. 그거는 이제 러시아가 미국이나 유럽의 눈치만 보고요. 문제가 안 된다면, 음, 뭐 삼 일 내에 우리가 봤을 때 일주일 이내는 끝난다라고 누구나 다 생각했죠. 아니면 길어지면, 길어지면, 어, 내전상으로 해서, 내전상으로 해서, 어, 아니면 국지전으로 인해서, 어, 우크라이나 내 안으로 묶어버린다. 저 아프가니스탄이나 중동 사태처럼요. 이를 묶어버리면, 그래서, 어, 서, 어, 러시아가 지원을 해주고요. 서방에서 지원을 해주더라도 우크라이나 내에서만 끝나버리면, 어, 묶어버리면 삼 차 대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러시아에서 서방으로, 어, 에너지도 해결해주고요. 전 세계적으로 식량도 공급해주고 뭐 그렇게 되면 어, 가뜩이나 세계 경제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려울 때 충분히 내전상으로 묶어버리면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요 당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죠. 그러나 이제 내전 상황이 길어지거나, 어, 삼 차, 어, 삼 차 대전상이나 서방 세계나 러시아 간, 미국과 러시아 간의 강대강으로 가다 하면 이제 이, 이 이제 하락세가 아주 이제 이거는 이제 급락으로 이제 우리가 치부를 했는데요. 그렇게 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요 구간이 이제 실제로 보면, 어, 그래서 요 당시에 이제 하락을 한 이후에요. 이제, 어, 올려줬죠. 올려줄 때 요 당시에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향후에 커질 것이다. 어, 요 구간이 아마도, 어, 올리, 올리려는 세력도 있고요. 시장상이 불안해서 떨어지기도 하고요. 굉장히 조정이 아니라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댔는데요. 요 당시에 비트대마왕 얘기 드렸죠. 요 당시에, 요 당시에 영상을 보시면 그대로 다 나와있다. 하루 이틀 얘기한 게 아니죠. 무한반복이죠. 무한반복. 그 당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거라는 얘기를, 얘기를 드렸죠. 어, 실제로, 어, 어, 그렇게 됐고요. 어, 또 실제로 이후에, 예, 어, 세계 동향 뉴스를 보면 이제 큰 변동성이 요 당시에 그런 얘기 없다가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제 뭐 갔죠. 실제로 뭐 실제로 변동성이 컸으니까. 그래서 요 변동성이 아주 컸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굉장히 불안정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나 시장은요, 주요 세력들은 다시 말씀드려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초강국인 러시아가 있기, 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군사 대국이죠. 전쟁을 미국 다음으로 많이 한 나라죠. 실제로 전략 전술은 미국보다 러시아가 뛰어나다고 어, 누구나 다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미국도 러시아를 무시를 못하죠. 그래서 전쟁은 빠르게 아마 수습이 되지 않을까. 우크라이나한테는 불행할 줄 모르지만 강대국의 어, 힘없는 나라는 강대국에 짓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실질적이고요. 논리상 그렇, 논리가 아니죠. 현실적으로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 세력들은요. 요, 그래서 전쟁의 상황의 하락폭도 어, 극히 제한적으로, 예전에 우리가 하락기 그 컸던 하락폭보다 수일 만에 엄청나게 떨어지는 그 하락폭보다 또 못하게 굉장히 하락률이 제한적이었다. 그래서 세력들이 여기를 잘 받쳐줄 거라 했는데 실제로 받쳐줬고요. 세력들이 하락을 해도 올려주고 하락을 해도 올려줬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 중요 요, 요, 요 구간, 위험한 구간, 요 구간에 있다가 시장이 나빠지면 어, 우리가 요 하락 우상향, 일봉상 우상향 추세선을 돌파를 해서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떨어지기만 하면 어, 추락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완충 구간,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있다가 잘못하면 떨어질 때 추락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요 일 차 지저 구간 상승할 때 올리기를 우리가 좀 많이 바랬었죠. 여기를 올리면 더 위에 또 한 칸 더 올라가서 올라가 주기를 바랐는데 요 당시에 비트는 돌파한 이후에 요 이후에 비트는 어, 요 날이 이월 이십이일이죠. 이월 이십이일 이후에서 여기 긴 장대, 요게 아, 이월 이십팔일이죠. 요날 요날 이후에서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을 준 코인들이 요때부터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죠. 네. 요때는 당연히 상승을 가려고 했기